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하루를 선물로 주시고 매일 매 순간을 지켜주시며 아침마다 나의 영혼을 깨우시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때로는 사는 게 너무 힘들고 몸과 마음이 지칠 때도 있지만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다 내려놓고 오늘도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마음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가슴속이 텅 빈 것처럼 느껴지고 마음이 서럽고 허전하여 한없이 무너질 때 주님의 자비를 구하며 기도하오니 나의 영혼을 구원하여 주소서. 나의 마음을 붙잡아 주소서. 주님, 세상이 우리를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분노하지 않게 하소서. 주님, 세상이 우리를 버릴지라도 낙심하거나 괴로워하지 않게 하소서. 슬프고 아픈 날들이 지나간 후에는 기쁨의 날들이 오게 될 줄 믿습니다. 힘들고 괴로운 날들이 지나간 후에는 행복한 날들이 오게 될 줄 믿습니다. 고난의 끝에는 기쁨이 있게 하시는 주님, 아픔이 지나간 후에는 행복을 주시는 주님, 오늘도 시련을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소서. 두려움을 이겨내는 담대함을 주소서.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게 하소서. 주님, 어떤 환경, 어떤 상황에서도 좌절하거나 절망하지 않게 하소서. 모진 비바람이 앞길을 막아도 낙심하지 않게 하소서. 거친 파도가 앞길을 막아도 두려워하지 않게 하소서. 날마다 정신을 차리고 매사에 근신하면서 오늘도 나의 길을 걷고 나의 삶을 살게 하소서. 주님, 아침마다 나의 영혼을 깨우소서. 아침마다 나의 영혼을 새롭게 하소서. 아침마다 나의 영혼이 힘을 얻게 하소서. 아침마다 나의 영혼이 은총을 입게 하소서. 날마다 나를 힘있게 하시고 날마다 나를 새롭게 하시며 날마다 나를 승리하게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